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입니다. 오늘 유기농사과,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유기농 사과입니다. 그 사과, 복숭아가 주로 하는 거고, 나머지 체리, 푸른, 뭐 차조기, 야관문, 뭐 쑥, 어, 이런 것들은, 세비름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부수적으로 하는 거고, 어, 유기농 사과인데 실은 유기농 사과에 대한 영상은 어, 그리 많이 올리지 못했습니다. 음, 전에 올리면서도 아, 유기농 사과 권할 수도 없고, 어, 하기도 어려운 유기농 사과, 아, 그런 겁니다. 타이틀이. 어, 거의, 음, 원래, 원래도, 음, 작년에도 별로 성과가 안 좋았지만은, 어, 원래도, 어, 사과, 어, 농사 실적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 원래, 어, 사과 수확철에, 어, 포항 농협을 통해서 포항의 인력을, 어, 신청을 했었습니다. 어, 십, 하루 십이 명, 십이 명 단위로, 어, 스타렉스 이제 십 인승 그 한 차씩 그 움직이는데, 그 단위로 삼 일간을, 어, 예약을 신청을 했었습니다. 근데 막상 수확기에 들어와 보니까, 아, 벌레 뭐 또 많이 먹어갖고 떨어지고, 어, 이렇게, 어, 물러서 떨어지는 것도 엄청 많고, 예, 그래서, 예, 여기도 보면은, 예, 이래 물론 상품성이 없는 그런 사과들이, 예, 이 남아 있는 것들인데 이거보다 수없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인력을 갖다가, 어, 할 필요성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인력, 예약해둔 인력을 취소하고, 어, 어, 저 혼자 따기로, 어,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혼자를 지금 며칠간 따고 있는데 오늘 십이월 삼일입니다. 음, 그 사과가 듬성듬성 남아 있다 보니까, 어, 하루에 작업량도 뭐 그래 많지 않습니다. 음, 많이 따도 뭐 열다섯, 열여섯 박스, 음, 그 한 상자에 한 십칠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는 걸로 예상합니다. 음, 열 몇 박스 정도 따고, 뭐 그러고 택배 보내고 뭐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작업 효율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저 안쪽 부분, 안쪽 부분은 이제 혼자서 다 따갖고 수확을 했기 때문에 없고, 남, 어, 이, 그, 음, 한 두 골 남은 거, 마지막 두 골, 두 골 조금 더 남은 거 이제 수확하면서, 그래도 어, 한빛농장이 사과가 주 품종인데, 주 품목인데, 에, 사과에 대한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그나마 좀 많이 달려있는 나무, 어, 그나마 많이 달려있는 나무를 찍는다는 것이 이렇게 덤성덤성합니다. 원래 다 이어져야 되는데, 어, 여기도 주렁주렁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제 벌레 뭐가 다 떨어지고 제가 수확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 이 공간에 다 사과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벌레 먹고 탄저병 걸리고 해서 순나방, 심시방, 나방 먹고 해서 다 떨어지고, 예, 예, 조금 일부만 이제 남아 있는 걸 수확을 하게 됩니다. 어, 예, 그나마 이, 이런 경우에는 음, 많이 남아 있는 축에 속하고 대부분의 사과가 빈 가지가 많았습니다. 예. 뭐 이런 경우에는, 음, 사과 수확을 안 했는데도 이게 백 퍼센트 다 떨어지고 이쪽 가지에 몇 개 이렇게 달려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 떨어진 것들이, 아, 여기는 이제 돼지가 뒤지고 있는 자리인데, 떨어질, 떨어진 것들이 지난번 시월 삼일 날, 이일 날, 삼일 날 물난리로, 어, 여기가 제 허리 높이까지, 예, 물이 찼었는데 그 사과들이 둥둥 떠가 한쪽 코너에 이렇게 몰려 있고, 어, 거기에 바닥에 깔아앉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나마 이 부분에 좀 많이 남아 있는 부분, 예. 남아 있는데 또 이 옆에 부분은 수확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없습니다. 대체로 원래 나무가 이렇게, 음, 벌레 뭐가 다 떨어졌습니다. 음. 얘는 극히 상황이 좋은 나무. 예. 예, 그래서 유기농 사과가 전국에 거의 칠만 농가가 사과 농사를 짓는다고 이래 돼 있는데, 유기농 사과 하는 분은 뭐 그 백여 농가 미만일 겁니다. 백여 농가 미만. 저희가 이제 유기사과 연구회 하면서 모이는, 음, 인원이 거의 사오십 명 정도 되니까 거기에 모임에 참여하는, 어, 유기농 사과 하는 분도 있고 안 하는, 참여 안 하는 분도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거의, 아, 음, 사과는 유기농으로 권할 수 없는 품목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저는, 어, 농약, 어, 냄새가, 어, 못 맡겠기에 이제 하는, 어, 사과, 그 농업이, 농업이지만은 그 사과를 갖다가 매번, 어, 실패를 하면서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일부만 수확하고, 예, 그리고 이제 뭐 모자라는 수익은, 어, 다른 곳에, 예, 농약 안 해도 되는 곳에서 이제 수익을 조금 창출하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예. 뭐 쑥, 쇠비름, 보리 새싹, 어, 그리고 이제, 어, 그런 걸 다 가공을 하고, 또 매실로 만든 그 일본 전통, 전통식 그 매실장아찌 우메보시, 어, 이런 것도 만들고, 그래서 다른 곳에서 조금 수익을, 뭐 그래 많은 수익을 아니지만은 좀 있기, 얻기 때문에, 어, 유기농 사과를 계속 밀고 나가고 있는데, 유기농 사과로 봐갖고는, 어, 원래 같은 경우에도, 음, 적자입니다. 사과로 봐서는 <clears throat> 그 여기, 에, 인건비가 거의 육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인건비하고 봉지 씌우는 비용이, 그리고, 어, 유기질 퇴비, 또 유기농 자재, 예, 이러면은 거의 팔백에서 천만 원 들어가는 건데, 예, 저희가 수확하는 원래 사과의 그 양은 거기에 탁도 못 미치게 적습니다. 예. 음, 아직 다 상자에, 예, 창고에 들어간 게 아니지만은, 어, 거의 백 박스 미만, 어, 십칠 킬로그램 상자 기준으로 흠과 포함해서, 어, 흠과 비상품성 그, 어, 청사과 이런 거 포함해서 백 상자 미만일 걸로, 어, 보여집니다. 지금 봐서는. 예, 그러니까, 음, 그 생산비에 못 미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 유기농 사과, 어, 그렇게 이제, 어, 조금 어렵다 하는 것 같다가 이제, 어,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